고 선생님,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죠? 세상에, 오늘도 이렇게 챙겨오시고. <laughs> 아니, 별거 아니에요. 여기 올 땐 이렇게 두 손 그득히 들고 와야 마음이 편해요. 저희 보육원에 의료봉사를 오시는 것만으로도 이미 감사한데 저희가 뭐 드릴 것도 없고요. 아유, 그런 말씀 마세요. 전 여기 와서 아이들 얼굴만 바라봐도 그렇게 마음이 편해요. 그런데 저기 숨어있는 친구는 누굽니까? 아, 미애구나. 그렇지 않아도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미애야, 이리 와. 선생님께 인사드리자. 아, 이런 처음 보는 얼굴이네. 나는 고민석이라고 해. 꼬마 아가씨 이름은 뭐야? 안녕하세요. 최미애입니다. 선생님, 잠깐만 귀 좀 빌려주시겠어요? 네? 아, 예. 저기, 미애가 여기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요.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애가 좀 우울해도 이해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잠시 후. 자, 우리 꼬마 아가씨, 어디 상처 좀 볼까? 아유, 이런 손가락이 그동안 아프진 않았어? 네, 좀 아팠어요. 왼손가락 두 개가 없으면 뭘 할 때도 많이 불편했을 텐데. 네. 근데 아저씨, 저 집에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집? 어느 집? 우리 집이요. 엄마랑 아빠랑 다 계신 우리 집. 부모님이 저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저 좀 보내주세요. 여기 선생님들은 안 된다고만 하세요. 미애야, 너 여기 왜 들어왔는지 모르니? 아니에요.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저희 엄마랑 아빠랑 저 기다리는데 선생님이랑 경찰 아저씨랑 모두 거짓말하는 거예요. 아저씨, 저 좀 우리 집에 데려다 주세요. 미애야, 그건 거짓말이 아니야. 아저씨도 거짓말쟁이. 왜 다 나한테 거짓말만 해요? 우리 엄마 아빠가 나 기다린다니까. 어젯밤에도 꿈에 나와서 나 기다린다고 빨리 오라고 했어요. 미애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넌 여기서 착한 어른으로 잘 자라야지. 나 우리 엄마 아빠 보고 싶단 말이에요. 아저씨, 나 이렇게 빌게요. 나 좀 집에 데려다 주시면 안 돼요?
미애야, 그럼 아저씨랑 약속 하나만 하자. 미애가 여기서 딱 100밤만 잘 먹고 잘 자면 아저씨가 엄마 아빠 계신 곳에 데려다 줄게.
정말? 아저씨, 그거 나랑 약속한 거예요?
그럼 나는 거짓말 안 해. 그러니까 이제부터 공부도 잘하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들어야 해. 알았지? 3개월 후. 미애야, 너 외출한다고 들떠서 길 잃어버리지 말고 고 선생님 손 놓치면 안 돼.
알았어요, 선생님. 근데 나 빨리 가면 안 돼요?
<laughs> 선생님, 이렇게 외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뭘요. 고 선생님께서 다 생각이 있으시니까 미애랑 외출도 하겠다고 말하셨겠죠. 근데 어디 다녀오시려고요? 네, 미애 부모님 지금 계시는 곳에 잠깐 들르려고 합니다. 아, 네. 그럼 아이 충격받지 않도록 잘 인도 부탁드립니다. 네, 걱정 마세요.
아저씨, 얼른 와. 늦었단 말이야.
아유, 인석아, 너 걸음이 왜 이렇게 빨라? 아저씨도 아직 팔팔한 청춘인데 네 걸음을 따라잡을 수가 없다.
아저씨가 몇 살인데?
45.
우와, 많다.
많지? 근데 너도 곧 내 나이 될걸?
진짜?
그럼. 자, 다 왔다.
여기 우리 집 아닌데?
응, 미애 부모님은 여기 계셔.
응? 여긴 어딘데?
여긴 납골당이라는 곳이야. 자, 보자. 여기 미애 부모님 맞지?
아저씨, 왜 우리 엄마 아빠가 여기 있어?
미애 부모님께서는 지금 하늘의 별이 되셨거든. 그래서 두 분을 기억하려고 여기 모셔둔 거야.
그럼 이제 우리 엄마 아빠 못 봐?
왜 못 봐? 부모님 보고 싶을 때마다 여기 와서 보면 되지.
그래도 엄마랑 아빠랑 나랑 이제 셋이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나 이제 혼자야?
왜 미애가 혼자야? 선생님도 계시고 친구들도 있고 또 아저씨도 있잖아.
그래도 너무 보고 싶으면 어떡해?
미애야, 아저씨 아들도 지금 하늘의 별이 됐거든. 아저씨도 너무 슬퍼서 매일 울었다? 근데 이젠 그런 생각해. 우리가 있지 않으면 진짜 보고 싶은 사람은 언젠간 만날 수 있을 거야. 하고.
진짜 그럴까?
그럼. 그러니까 부모님께 인사하고 짜장면 먹으러 가자. 알았지?
응. 10년 후. 아저씨, 왜 이제 왔어? 내가 얼마나 기다린 줄 알아?
아유, 우리 공주님. 그렇다고 밖에서 기다리면 어떡해. 내가 시간 좀 걸린다고 했잖아.
좀 더 빨리 아저씨 보고 싶어서 기다렸지. 내 선물 사왔어? 얼른 줘봐.
얼른 주세요. 어른한테는 존댓말 쓰라고 했잖아. 너 요즘 아저씨한테 너무 막 나간다.
<laughs> 진짜 그랬나? 근데 아저씨, 저번에 기대하라고 한 거, 그거 뭐야?
사실은 아저씨가 우리 공주님이랑 진짜 가족이 되려고 준비하고 있지.
정말? 그럼 아저씨가 진짜 우리 아빠 되는 거야?
왜? 싫어? 조금 서운한데?
아니야, 아니야. 나도 아저씨가 우리 아빠면 좋겠다. 맨날 생각했는데 아저씨, 진짜 너무 고마워.
그래. 그럼 아빠라고 불러봐.
그래? 내가 큰 선심 쓴다. 아빠, 그래서 내 선물은?
<laughs> 이 녀석, 아빠 놀리는 건 벌써 수준급이야?
4개월 후. 이 밤에 누구한테 전화가 왔다는 거지? 여보세요? 전화 바꿨습니다.
여보세요? 네가 미애니?
네, 제가 최미애인데요. 전화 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아줌마는 민석 아저씨랑 결혼한 사람이야.
아, 네, 사모님.
내가 이 밤에 너한테 이런 전화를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근데 알려주고 싶은 게 있어서.
네? 네, 말씀하세요.
우리 민석 씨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몰라도 난 너 우리 가족으로 맞이할 생각 없다. 내가 이 사람 보육원으로 봉사활동 다니는 것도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어떻게 거기서 애를 데려올 생각을 했는지. 아무튼 그렇게 알고 너도 그 사람 만나면 처신 잘해라. 알았지?
네? 아, 네.
지금은 내가 못됐다고 할지 몰라도 어른들은 어른들의 사정이 있어. 너도 나이 들면 다 이해할 거다.
전 그런 거 이해하고 싶지 않은데요. 돌려 말하시지만 사모님은 그냥 제가 싫으신 거잖아요.
뭐? 어린 것이 어른한테 무슨 말대꾸니?
더 할 말씀 없으시죠? 그럼 끊겠습니다.
예.
일주일 후.
미애야, 딸, 얘기 들었다. 그때 그 전화 말인데.
아저씨, 됐어요. 저도 이제 어린애 아니에요. 상황 판단은 다 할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 조그만 시간을 더 주면 아저씨가 의논을 좀 더 해보고 너 딸로 데려갈 수 있을 거야.
아니에요. 저도 누군가한테 미움받고 싶지 않고요. 이제 더 이상 눈치 보고 사는 것도 싫어요. 아저씨도 저 때문에 고생하실 필요 없으세요.
딸, 그런 말 하지 말고.
이젠 저 딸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저 때문에 일부러 찾아오실 필요도 없고요. 다음부터는 오셔도 저 없을 거예요. 저도 공부하느라 바빠요.
미애야, 그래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면 안 되겠니?
저 이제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아저씨, 안녕히 가세요. 6개월 후.
미애야, 짐은 다 챙겼어?
네, 선생님. 그동안 잘 보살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기서 나가도 가끔은 소식 전해줘야 해? 그럼요. 제가 나고 자란 곳이 여긴데요.
그나저나, 너 고 선생님한테 연락 안 하고 가도 괜찮겠어? 선생님이 너랑 얘기하고 싶다고 몇 번을 여기 찾아오셨는데.
아니요, 괜찮아요. 저 그곳 가족으로 들어가도 눈칫밥이나 먹지 환영 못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어른이니까 제 밥벌이는 제가 할 수 있고요.
그래도 고 선생님 이번에 못 보면 영영 못 볼지도 모르는데?
네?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 가족 이번에 떠난다고 하더라. 들어보니까 미국에서 공부 더 하신다던데? 원래 의학 쪽에서 원체 알아주는 분이시잖아.
아, 네. 몸 건강히 잘 지내라고 저 대신 말씀 좀 전해주세요. 그럼 갈게요, 선생님.
예, 미애야. 너 밖에서도 꼭 연락해야 한다.
20년 후. 여보, 나 밥. 저기 밥상 안 보여? 다 차려놓고 갔는데 왜 그걸 못 먹어? 밥만 푸면 되잖아. 국이 없잖아. 나 국 없으면 밥 못 먹는 건 몰라? 하, 내가 말을 말자. 그것보다 일자리는 좀 알아봤어? 아이고, 그놈의 바가지. 다 내가 생각이 있다니까. 무슨 생각? 요거 요거 화투 칠 생각? 그놈의 도박은 언제 끊을래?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살아. 아야, 이번에 제대로 한탕만 치면 나도 이따위 집구석에 안 붙어있어. 손도 그따위인 게 뭘 알아. 그래, 그따위 손 가지고 당신 먹여 살리고 애들 먹여 살린 게 나야. 근데 당신이 이럴 수 있어? 너 진짜 자꾸 남자 자존심 긁을래? 내가 한탕 제대로 한다고 했잖아. 돈이나 내놔봐. 없어. 먹고 죽으려고 해도 그럴 돈 없어. 야, 너 애들 학교 급식비 한다고 돈 꼬불 쳐놓은 거 내가 알거든? 그거 얼른 내놔봐. 네가 인간이니? 인간이야? 좋은 말로 할 때 썩 꺼져. 에이구, 이걸 정말. 엄마, 왔어? 어, 우리 정민이. 당신 정말 조용히 안 해? 아이씨, 이놈의 집구석. 정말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당신 어디가? 신경 꺼. 2달 후. 어휴, 미애씨. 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쩜 그리 손이 야물딱져? 어르신들이 미애씨 찾느라 난리야. 에이, 제가 잘해서 그런가요? 어르신들이 좋게 봐주셔서 그렇죠. 그런 소리 마. 저 옆방에 할머니 계시지? 거기 보호자가 미애씨 혹시 개인으로 간병인 해볼 생각 없냐고 묻네. 호시탐탐 노리고 계시던데? 어휴, 어쩜 좋아. 전 도우미 일로 벅차서 간병인은 아직 자신이 없는데요. 진짜? 자기는 잘할 수 있을 텐데. 아무튼 병원에서 어르신들 돕는데도 어떻게 그렇게 웃으면서 일해? 저 어릴 때 돌아가신 부모님 생각하면 다 되더라고요. 아무튼 미애 씨 정말 대단해. 그래서 말인데 혹시라도 따로 일 필요하면 연락해. 내가 아는 곳에서 VIP 맞춤 케어 간병인이 필요하다네?
그런 일 있으면 정영 씨가 하시지. 왜 저를요? 아니, 거기가 저택에서 직접 수발 드는 거라서 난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TV도 보고 수다도 떨어야 일이 할만해. 그럼 집까지 가야 하는 거네요? 심지어 평창동이라니까 하지 말라는 것도 많을 것 같고 또 눈치도 보일 것 같고 그렇잖아. 아무튼 나중에 생각 있으면 말해. 알았지? 그날 밤. 내 새끼들, 엄마 왔다.
엄마, 엄마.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집안 꼴이 왜 이래. 왜 옷이랑 짐이 전부 나와 있어?
아빠가 집에 있는 거 전부 뒤져보더니 통장만 가지고 나갔어.
뭐? 잠시만. 정민아, 아빠가 그냥 통장만 가지고 나갔어?
이거 아빠가 엄마 전해주라고 했어.
이게 무슨 편지네? 내가 더 이상 구질구질한 이놈의 집구석에서는 못 살겠다. 알량한 네 돈은 그동안 같이 살아준 내 사업자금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애들은 알아서 키워. 이런 미친놈이.
엄마, 근데 정수가 아빠 나간 후부터 열이 막 펄펄 나.
뭐? 정수야, 괜찮아? 엄마 좀 봐봐. 아우, 이 밤에 어떡하지?
엄마 전화 와.
정신도 없는데 누구야? 네, 여보세요? 네? 저희 남편이 사고를요? 3개월 후. 미애 씨 어디 갔었어? 그동안 집안일 때문에 자리 비웠다며? 무슨 일 있었던 거야? 네, 저기 전에 얘기하셨던 그 평창동 일 말이에요. 응, 왜? 그 일 해보려고? 네, 제가 지금 길거리에 나앉게 생겼거든요. 남편 교통사고 나서 허망하게 가고 거기에 둘째도 쓰러져서 병원에 있어요. 아우, 세상에. 그렇게 큰일이 있었는데 왜 그동안 연락을 안 했어? 연락을 드릴 정신이 없었어요. 아이고, 엎친 데 덮친다고 자기가 고생이 많았구나. 일자리는 내가 바로 그쪽에 얘기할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 네, 알겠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뭘, 동료끼리 돕고 사는 거지. 자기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몸부터 잘 추슬러.
일주일 후. 아, 새로 오신 간병인 분이시죠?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해야 할 일은 뭔가요? 네, 저희 회장님께서 수술 후에 회복하시는 동안 옆에서 거동도 좀 도와드리고 물리치료도 함께 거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그런데 회장님이라고 하시면 미국에서 몇 조 상당의 바이오 회사를 설립하셔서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그러셨는데 TV 잘 못 보셨나 봐요. 아, 네, 부끄럽습니다. 아이들 키우고 일하느라 정신이 없어서요. 그게 뭐 부끄러울 일입니까? 일단 이 방으로 오시죠. 회장님, 오늘 몸은 좀 괜찮으십니까? 오늘은 어제보다는 나은 것 같아. 그래도 여전히 일어나는 게 힘들어. 아, 회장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한테 기대시고 베개 받쳐서 앉으세요. <laughs> 아유, 고마워요. 늙은이 간병하는 게 힘든 일일 텐데. 그런 말씀 마시고 앞으로 얼른 회복되실 것만 생각하세요. 제가 앞으로 다 나으실 동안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힘을 내야지. 근데 아가씨, 얼굴이 참 낯이 익네. 그래요? 저도 회장님 참 낯설지 않다 그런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잠깐, 아가씨, 이 왼손은... 회장님? 왜 제 얼굴을 그렇게 빤히 보세요? 아휴, 회장님, 왜 우세요? 미애야, 아빠야, 나 모르겠니? 아빠? 아저씨? 그래, 네 아빠다. 이 무정한 녀석아, 그동안 어디에 그렇게 꽁꽁 숨어 있었어? 잠깐, 그럼 이분이 최미애 씨? 그래, 내가 그렇게 찾아다닌 내 딸 미애야. 김비서, 이대로 누워있으면 안 되겠네. 내가 얼른 일어나서... 잠깐 회장, 아니 아저씨, 지금 무리하시면 안 돼요. 딸, 넌 계속 아저씨라고 부를 거냐? 아빠라고 부르라니까. 하지만 사모님도 계시고. 그 사람하고는 이미 헤어졌다. 이제 딸이라고 해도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어. 네, 아빠. 그래, 그동안 어떻게 살았어? 얼굴 푸석해진 것 봐라. 결혼은 했고. 아빠, 저 아빠 미국 가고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았는데요.
아니, 왜 그래?
남편은 도박에 미쳐있다가 교통사고로 떠나고 둘째는 지금 많이 아파요. 제 삶은 왜 이럴까요?
괜찮다. 괜찮아. 살다 보면 모두 다 스쳐가는 일이야. 중요한 건 지금 너랑 나랑 다시 만난 거지. 이젠 너 그렇게 힘든 일 없을 거다. 이 아빠가 다 해결해 줄게. 김비서, 얘기 들었으면 알아서 진행시켜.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그래. 그리고 미애네 짐도 최대한 빨리 옮기도록 해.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이긴. 이젠 이 집에서 너랑 내 손자들이랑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아야지. 둘째도 내가 알아서 얘기해 놓을 테니 걱정 말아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아빠.
내가 널 더 빨리 찾았으면 이렇게 눈물 흘릴 일이 없었을 텐데. 미안하다, 딸아.
아니에요. 저 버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아빠. 일주일 후.
우와, 엄마, 여기가 어디야? 여기에서 축구해도 돼?
아들, 여긴 할아버지네 거실이야. 여기서 뭐 잘못 건드리면 혼난다.
그래, 우리 손자. 너 하고 싶은 거 뭐든지 다 해라.
우와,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엄마, 나 집 구경 좀 하고 올게. 아빠, 몸도 아직 성치 않으신데 왜 나와 계세요?
너희가 온다고 하는데 그냥 누워있을 수가 있어야지. 그리고 나 이제 다 나았다. 이것 봐라. 휠체어에 앉아있어도 멀쩡해.
그래도 자기 몸 너무 믿으면 또 쓰러지세요.
그래도 내가 사고가 있었으니까 널 다시 만난 거 아니냐.
그래도요. 아프시면 안 되죠.
그럼 이제 딸도 손자들도 생겼는데 내가 쓰러지면 큰일 나지. 그리고 둘째 말이다.
네? 무슨 일인데요? 혹시...
아주 잘 회복되고 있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라. 내가 우리나라 최고 의사 붙여놓았으니까 안심해.
네, 아빠.
그리고 얘야, 난 나중에 이 저택, 우리 회사 다 애들한테 물려줄 생각이다.
아빠, 그건 너무 과하세요.
뭐가 과하냐? 그동안 내 딸 고생한 값치곤 싸지. 넌 그냥 내 말 듣고 여기서 아이들이랑 행복하게 살 궁리나 해. 시간 날 땐 아빠랑도 오순도순 얘기도 좀 나눠주고. 알았지?
무슨 그런 당연한 얘기를 하고 그래요, 아빠.
<laughs> 역시 아빠라는 소리가 듣기 좋구나. 너랑 나도 참 많은 길을 돌아서 왔다.
그러게요. 이제부터라도 그동안 못했던 효도 다 몰아서 할게요.
그래, 그참에 이 아빠랑 산책 좀 같이 해주겠니?
네, 제가 모시고 갈게요. 그 후, 저는 요즘 다시 만난 아빠와 밀린 이야기들을 나누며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병에 걸렸던 둘째도 다 나아서 시간만 되면 아빠와 손자들이 모여 놀기 바쁘네요. 먼 길을 돌아서 다시 만난 내 소중한 가족. 이젠 우리가 행복해질 일만 남은 것